헬레나 여사가 십자가를 발견했던 장소는 이곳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헬레나 경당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제 갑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저기 지금 여기는 다 십자군 시대 때의 그 건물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 벽에 굉장히 많은 십자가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부분 다 십자군 시대 거의 그 십자가들입니다. 거기 이렇게 보면은 저기 위에 이제 조그마한 돔이 있는데요. 우리가 아까 저 밖에서 보았던 바로 그 돔을 볼 수 있는 거고요. 여기에는 두 개의 경당이 있는데 저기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저기에 이제 헬레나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발견했다고 하는 헬레나 경당이 있고요. 그리고 이쪽 옆쪽에 저기는 이제 사실 퍼블릭으로 다 이렇게 오픈되지 않는 곳이 있는데요. 저기에 또 하나의 문이 있는데요. 저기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그 비잔틴 시대 때에 이 순례객들이 와서 거기에다가 이 배의 그림을 그려놓았던, 그리고 그 배의 그림을 그려놓고 라틴어로 주님 우리가 왔습니다 라고 하는 그 글자를 써놓았던 이 Chapel of Martha라고 하는 그 경당이 그렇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안쪽에 보면은 2000년 전에 이제 그 제우스 신전이나 그리고 하드리안이 지어놓았던 그 역사적인 그 흔적들이 여기 안에 들어가면 다 있어요. 우리가 사실 뭐 이제 들어가지 못해서 그러긴 한데요. 자, 여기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의 세례받는 모습도 있고요. 저기는 아까 이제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잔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이제 기도를 하면서 했었던 바로 천사가 내려와서 돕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헬레나 경당 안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이렇게 보면은 헬레나가 십자가를 들고 있는 모습인데요. 그 헬레나 여사가 십자가를 발견했던 장소는 이곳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모습이 그림으로 그렇게 그려져 있는 모습인데요. 1800년대에 그려진 그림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위에 모습을 보면은 이게 지금 다 돌인데요. 이 돌이 이 산을 이루고 있는 그 bedrock이라고 하는 겁니다. 원래 여기가 이제 채석장이었기 때문에 그 채석장에서 돌을 떠내던 그런 흔적들이 아직도 여기에 그대로 남아 있어요.
저 사이에 나무들을 집어넣고 그리고 그 집어넣은 나무에 돌을, 아니 물을 거기 채워 넣으면은 이 나무가 불면서 돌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저게 채석을 했던 그 흔적입니다. 역사적인 기록에 보면은요, 이 채석장은 사실 구약 성경 시대 때부터 사용되었던 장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